지난달 이십 일부터 본격 가동에 들어간 도봉시민 햇빛 나눔 발전소. 한 해에 이만 오천 킬로와트의 전력을 생산합니다. 생산된 전기는 한국전력으로 판매하는데 돈으로 환산하면 연간 팔백팔십만 원어치의 전력량입니다. 도봉구민 천백삼십육 명이 사회적 협동조합을 결성해 십시일반 출자금을 모아 만들었습니다. 수익금은 조합원이 아닌 지역 내 저소득 소외계층에게 돌아갑니다. 공익을 목적으로 설립된 사회적 협동조합이기 때문입니다. 조합원들은 기부의 형태로 조합을 후원하고 한 번 모인 자금으로 지속 가능한 복지를 추구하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. 천 명이 넘는 조합원들이 구성되기까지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.
천백삼십육 명이 적게는 만 원부터 많게는 약 이백여만 원까지 후원 출자를 하셔가지고 가능했고요. 어, 그런 과정 속에 어서 어려운 점들은 저희가, 어, 동마다 찾아다니면서, 어, 사업 설명회도 했고요. 또 그 다음에, 어, 사람 대 사람 인적 구조 네트워크를 통해서도 많이 모집을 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
정부의 지원금 없이 조합원들이 일 년 동안 모은 돈은 육천여만 원, 이십 킬로와트급 태양광 발전시설 한 대를 설치할 수 있는 비용입니다. 그 사이 도봉구는 태양광 발전소 건설에 적절한 장소를 물색했습니다. 공익을 목적으로 전기를 생산하는 사회적 협동조합이기에 구는 무상으로 장소를 제공하기로 결정했습니다.
가장 필요한 것은 태양광을 설치할 수 있는 장소인데요. 어, 그런 그 장소가 공공장소가 그런 장소가 많이 있는데 어, 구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어, 사회적 협동조합을 추진하는데 어, 제공하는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.
그동안 일반 협동조합이 태양광 발전소를 지은 사례는 있었지만 사회적 협동조합의 사례는 이번이 처음입니다. 도봉시민 햇빛발전 협동조합은 수익금을 적립해 이 호, 삼 호 발전소를 건설하는 한편 에너지복지 실현에 한 발 더 나아가겠다는 계획입니다. tbs 박철림입니다.